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니 집사입니다. 오늘은 애니 집사가요, 이렇게 화분 3개를 나란히 놓아봤는데요. 얘네가 뭐냐면요, 세잎 꿩의 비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잎이 3개가 달렸죠. 하나, 둘, 셋. 그죠? 보이시죠? 이렇게 잎이 3개가 달려 있어가지고 이름이 세잎 꿩의 비름인 건데요. 가을에 얼마나 예쁜 꽃을 보여주는지 정말 감탄스러울 정도예요. 그런데 왜 그럼 요 세잎 꿩의 비름 화분을 3개를 갖다 놓았냐면요, 비교하기 위해서예요. 비교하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laughs> 네네, 이 3개의 화분을 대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요 세잎 꿩의 비름은요, 밖에서 한 번도 안으로 들어온 적이 없어요. 계속 밖에서 오는 비를 다 맞고, 부는 바람도 다 맞고, 내리쬐는 햇살도 다 받은 세잎 꿩의 비름인데요. 보시기에도 건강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튼튼하고 건강해 보이죠? 자, 이렇게 밖에서 한 번도 들어오지 않았던 세잎 꿩의 비름은 상태가 이렇습니다. 그리고 요 테두리의 색도 진해요. 진하게 예쁘게 색이 들었고요. 가을에 제가 예쁜 꽃을 보고 싶어가지고 얘는 욕심내서 어떤 환경이든 견뎌보거라 하면서 <laughs> 폭우에도 들여놓지 않았고요. 폭염에도 들여놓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근데 얘가 야생화니까요. 그죠? 자, 그리고 요 화분은요, 안에 있다가 밖에 나갔다가 안에 있다가 밖에 나갔다가 이랬어요. 왜 안에 있다가 밖에 나갔다가 이랬냐면요, 다육이들에게 양보해야 할 때는 안에 있어야 돼요. <laughs> 다육이들에게 거리대를 양보해야 할 때는 안에 있어야 되고요. 다육이들을 안에 들여놓으면 얘가 이제 요 화분에 있는 세잎 꿩의 비름이 드디어 밖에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얘는 베란다 안에 있다가 밖에 나갔다가 했거든요. 그래서 모습은 이렇습니다. 얘랑 비교해보면 다르죠. 계속 밖에 있던 세잎 꿩의 비름과 그래도 밖에 있었지만 안에 있는 날이 더 많은 세잎 꿩의 비름 상태는 이렇습니다. 자, 비교가 확실히 되죠. 그런데 아이고, 어떡해요 여러분. 보기만 해도 아파 보이고 안쓰럽죠. 요 세잎꿩의비름은요, 밖에 나간 적 한 번도 없고요. 계속 안에만 있었습니다. 계속 안에만 있었고, 그래도 제가 요 세잎꿩의비름이 다육이들이 창가를 차지하기 전에는 얘가 창가에 있어가지고 그래도 좀 상태가 났어요. 괜찮았어요. 그래서 요걸로 나눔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제 창가를 다육이들에게 양보하게 되면서 이렇게 아주 안쓰러운 상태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옮겨 심어 가지고요. 옮겨 심은 다음에 지금 어차피 다육이들이 밖에 못 나가니까 밖에 한번 놔둬 보려고요. 밖에 놔두고 어떻게 상태가 변하나 제가 그 모습도 관찰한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베란다 안에만 있었던 세잎꿩의비름 상태 처참하죠. 그리고 안에 있다 밖에 있다 왔다 갔다 한 세잎꿩의비름 상태 이렇고요. 자, 밖에만 있었던 세잎꿩의비름 모습 이렇습니다. 역시 밖에 있는 게 식물에겐 확실히 좋네요. 그죠? 자, 그럼 애니 집사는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